안녕하세요. 마스터 첫문장 마천문 라이언 큐입니다. 네, 오늘은요 122강 in, at, on 세 번째 위치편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로써 이 전치사 in, at, on 위치 관련해서 마스터 해보겠습니다. 네, A부터 E까지 차근차근 살펴볼 텐데요. 처음 A, 우리가 자주 틀린다기보다는 좀 어색하게 쓰는 경우가 여기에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at home, in the hospital, etc. 라고 나와 있는데요. 집에서, 병원에서 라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집에서라고 할 때 많은 분들이 in the house 이 표현 많이 쓰고요. 그리고 회사에서라고 할 때 at the company, in the office 이런 표현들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사실 at home, at work 이 표현이 대표적으로 가장 자연스럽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집에서라고 할 때 at home 그리고 회사에서 at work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다뤘겠죠. 중요하니까요. I'll be at work until 5:30. 오후 5시 30분까지는 내가 회사에 있을 거야. But I'll be at home all evening. 하지만 저녁 내내 집에 있을 거니까 연락해. 라는 말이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at work라는 말은요, 더 나아가서 일하고 있다 라고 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우리는 I am working right now 이 표현 쓰실 텐데 I'm at work right now. 나 지금 일하고 있어. 회사니까 일하고 있겠죠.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요. You can also say be, stay home. Home은요, 앞에 비동사나 stay, 남아있다라는 말과 함께 잘 쓰입니다. At이 없어도 됩니다. 이때는요. So you can stop by, drop by, 잠시 들리다, anytime. 언제든지 들려 편할 때 I'll be home all evening. 저녁 내내 집에 있을 테니까 이따 시간 되면 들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I'll be home all evening. 그리고요. We say that somebody is in the hospital. 맞아요. 병원은요, 보통 입원해 있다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in the hospital, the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병원에 있다, 입원했다. 그리고 수감 중이다, 교도소에라고 할 때는 the를 쓰시면 안 돼요. In prison, in jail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nne's mother is in jail 하시면 안 돼요. <laughs> Anne's mother is in the hospital. 네, Anne의 어머니께서는 지금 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 다음 파트도 무척 중요한 부분인데요. You can be at or in school and college. 학교나 대학 앞에는요, 전치사 at과 혹은 in이 가능한데 쓸 때가 조금 달라요. 상황이요. 먼저 at을 쓸 때는 at school, at college 왜 쓰냐면요. To say where someone is. 누군가가 어디에 있다. 말 그대로 어떤 장소, 위치 설명할 때 at을 씁니다.
예문을 볼까요? Kim is not living at home. 학생 킴은요, 집에서 부모님과 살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She's away at college. 아, 멀리 떠나가 있습니다. 대학에. 그래서 대학교에서 산다란 뜻입니다. 아, 그래서 멀리 가서 dormitory, 이런 기숙사 생활을 하는구나 라는 것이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자, 그런데 but use in school, in college 라고 in을 쓸 때는요, to say what someone is doing. 누군가가 무엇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my works at a bank. Amy는 은행에서 일을 하지만 her brother, 남동생은 is in medical school. 학교를 다닌다요. 의대생이다, 의대를 다닌다 라고 할 때는 in medical school 쓰면 됩니다. 이 말은 곧 의학을 공부한다. He's studying medicine 이란 뜻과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학생이다 라고 할 때도 우리가 항상 I am a high school student 라고 말할 필요는 없어요. I am in high school. I am in college 라고 하면은 아, 학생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 응용도 가능합니다. 네. 자, Part B 넘어가기 전에요. 제가 다시 한번 at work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In the office, at the company 보다는 at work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Yarn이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서 검색어를 이제 입력하시면은 관련된 영상이 예쁘게 편집돼서 이렇게 다 올라옵니다. 실제 원어민들이 쓰는 말들인데요. 한번 볼까요? At을 쓰는지.
At work, at home, at work, at home.
At work, at home. 그쵸? 다 나왔네요. 저 회사에서, 집에서 라고 할 때 at work, at home 쓸 수 있고요. 그런 다음에 The Mindy Project이라는 미드인데요. 여기서 아주 강렬한 말을 배우게 될 겁니다. 자, 보시죠.
At work you work. At work you work. At work you work.
와, 무섭죠. 뭔가 직장 상사 같은데요. At work you work. 회사에 왔으면 일을 해야지 라는 말입니다. 네, 어디 잡담이야? 이럴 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t work you work 이란 것도 외워주세요, 여러분들.
At work you work.
오케이, 좋습니다. At work you work. 아, 좋습니다. 그 외에도 다 보시면 다 at work입니다. At work, at work, at work. 그리고 여전히 일하고 있다. I'm still at work 쓰시면 되겠죠? Alright. 그런 다음에 여기 파티가 나왔는데요. 파티도 at을 씁니다만 관사 a가 들어갑니다. 이건 제가 Grammar in Use 보면서 설명을 이어갈게요.
Part B입니다. At a party, at a concert. 그래서 파티에서, 콘서트에서 라고 할 때는 at을 쓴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고요. We say that somebody is at an event. 어떤 이벤트를 얘기할 때 있죠. 행사는 at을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at a party, at a conference. 이렇게요. conference에서, 파티에서. 이건 쉽죠? 네, 어렵지 않습니다. Were there many people at the party? Were there many people at the meeting? Were there many people at the weddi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파티에, 회의에, 예식장에 사람들 많이 왔었니? 라고 할 때 Were there many people at 다음에 event 넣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합, 콘서트도 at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I saw Steve, I saw Steve. 스티브를 봤습니다. At a tennis match. 아, 테니스 경기장에서 스티브를 봤다. 그죠? 윈블던, US 오픈 같은 거요. 그러니까 I saw Steve at a concert on Saturday. 지난 토요일 콘서트장에서 스티브 만났다. 오, 만나기 쉽지 않죠. 사람이 이제 몇만 명일 텐데 몇천 명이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어떤 행사 앞에는 at을 씁니다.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행사 앞에 at을 쓴다라는 것은 Part C에서도 이어지니까요. 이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Part C 보겠습니다. In and at for buildings. 아, 빌딩을 얘기를 할 땐 in도 되고 at도 된다라고 하네요. 자, 보겠습니다. You can often use in or at with buildings. 빌딩을 얘기할 때는 in도 쓸 수 있고 at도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you can eat, 식사 가능하죠? In a restaurant or at a restaurant 둘 다 돼요. 식당에서 in or at a restaurant. 그리고 you can buy something in a supermarket or at a supermarket. 그래서 in super, at super 둘 다 됩니다. 그런데요, when we usually say at, 보통 at을 쓰는데요. 언제요? When we say where an event takes place. 아, 어떤 행사가 일어나는 장소를 얘기할 때는 at을 쓴다라는 거죠. 건물 앞에. 예를 들어서 a concert, a movie, a party, a meeting 등이 일어나는 건물이다는 at입니다. 예문을 보는 게 제일 좋겠죠. We went to a concert. 콘서트장 갔습니다. 링컨 센터 건물이지만은 콘서트가 행사이기 때문에 at Lincoln Cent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이 옳고요. The meeting took place. 회의가 열렸습니다. 어디에서? At the company's headquarters in New York. 뉴욕에 있는 회사 본사에서. 건물이란 뜻이잖아요. in도 될 것 같지만 미팅이 이벤트가 열린 장소이기 때문에 at을 쓴다라는 것입니다. 아유, 디테일한 부분이니까 이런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중요 표시를 해주시고요.
다음은 어렵지 않아요. 정류장에서는 at the station, 공항에서는 at the airport 라고 하시면 됩니다. Don't meet me at the station. 정류장에서 절 만날 필요 없습니다. I can get a taxi. 전 택시를 탈 거니까요. Don't pick me up at the airport. I can get a taxi. 공항에 마중 나오지 마세요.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는요. Somebody's house. 누군가의 집을 얘기할 때는 at을 쓰셔야 됩니다. So I was at Sue's house last night. 어젯밤 수네 집에 있었다. So Sue's house 앞에는 아, at이구나. 기억해 주시고요. House 생략도 가능해요. So I was at Sue's last nigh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t the doctor's, at the hairdresser's 라는 뜻은요. 병원에서, 미용실에서 라는 뜻으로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 계시고요. 미용실 가면은 또 이런 hair designer, hairdresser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런 게 또 재밌는데 항상 예외가 있잖아요. 건물 앞에 in을 써야 될 때가 있는데요. When we are thinking about the building itself. 그 건물 자체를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떤 건물로서만 생각을 할 때는 in을 쓴다라는 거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We had dinner at the hotel. 호텔에서 식사를 했다. 이건 그냥 장소를 의미하는 거죠. 호텔에서 저녁 먹었다. 이렇게요. But 그런데요. All the rooms in the hotel have air conditioning. 아, 그 호텔 안에 있는 모든 방들은 바로 에어컨이 있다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건물 자체를 의미할 때는 in을 써야 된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문장도 보시면은 I was at Sue's house last night. 수네 집에 있었다 라고 할 때는 at을 쓰시면 되는데요. It's always cold in Sue's house. 수네 집은 그 건물 말하는 거예요. 언제나 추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겨울에 놀러 가셨나 봐요. The heating system, the heating doesn't work very well. 난방이 잘 안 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네, 그래서 바로 집을 얘기하고 건물 얘기하는데 그 건물 자체, 진짜 physical, 그 물리적인 건물 자체를 얘기할 때는 at이 아니라 in을 쓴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파트 D 보겠습니다. 그리고 in과 또 at을 쓸 때는요, for towns, 마을에 관련해서 in과 at 쓸 수가 있습니다. We normally use in. 그런데 보통 in을 씁니다. 자, 뭐와 관련해서 도시, 그쵸? 마을, 또 작은 마을, village는 바로 in을 쓴다라는 거죠. 그래서 Sam's parents live, 샘의 부모님은 사십니다. In St. Louis. 네, 미국 미시시피, 미저리 주에 있는 그런 도시인데요. St. Louis에서 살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The 루브르 박물관은 is a famous art museum in Paris. 파리에서 무척 유명한 그런 예술 박물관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The Louvre. 아, 영어 발음은 The Louvre예요. Louvre, Louvre. 그래서 제가 지금 루브르라고 저도 발음했는데 Louvre가 맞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The Louvre is a famous art museum in Paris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The Louvre, The Louvre 이렇게 발음합니다. 하지만 but you can use at or in. 하지만 at과 in을 쓰는데요. When you think about the place as a point or station on a trip. 아, 그런데 우리가 at이나 in을 쓸 때는요, 둘 다 가능하다는 뜻인데 그 장소가 마을이고 도시일지라도 여행 중에 하나의 어떠한 그런 지점 있죠. 지점. 지점이나 어떤 역을 얘기할 때 가다가 그래 역에서 잠깐 멈추자. 가다가 역에서 잠깐 멈추자. 이런 지점을 의미할 때는 in이나 at 둘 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Does this train stop? 이 기차는 멈춥니까? At Denver? 덴버에서 이렇게 얘기 가능한다는 거죠. 왜냐면은 덴버가 도시니까 in만 될 텐데 어떠한 곳, 정류장 얘기할 때는 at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즉 at the Denver station을 줄여서 그냥 at Denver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요, we stopped, 멈췄습니다. At a small town, 작은 마을에서 또 되고요. 멈췄으니까요. 그 지점 포인트에서 혹은 마을이니까 in a small town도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 어디 가는 길에 on the way to Denver. 덴버까지 가는 길에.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끝으로 이제 in은요, 어떤 탈 것 의미할 때 쓰는데요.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보시죠. On a bus, in a car인데요. 먼저 in부터 볼게요. 탈 것 앞에 in을 쓰는 경우는 이런 승용차류 있죠. 네. 그래서 in a car, in a taxi 등을 이제 in으로 쓰고요. 그 외의 것들은 보시다시피 on을 쓰시면 됩니다. 큰 차네요. Bus, on a bus, on a train, 기차, on a plane, 비행기, on a ship, 배요. 이렇게요. So, the bus was very full. 만원 버스였습니다. There were too many people on it. 맞아요. 영어는요, 끝까지 그림을 그려주는 게 중요한데, 물론 여기서 there were too many people 이렇게 해도 문제는 없지만은 정확하게 끝까지 써주는 게 좋아요. On it. 버스에는 이렇게요. So there were too many people on the bus도 좋지만 겹치니까 그냥 on it 이렇게요. Mary arrived in a taxi.
Mary가 택시 타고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Mary arrived in a taxi. 택시를 타고 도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ary arrived in a taxi. Alright. 네, 그래서 in a car, in a taxi라고 하시면은 뭘 타고 들어왔는데 차의 종류가 이제 승용차니까 in을 쓴다라는 것이죠. 오케이. 그리고 we say on a bike. 자전거를 타다는 이제 on a bike를 씁니다. 바이크 위에 이렇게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on a bike, on a bicycle. 오토바이 마찬가지고요. On a motorcycle. 그리고 말도 마찬가지죠. 위에 올라타지 않습니까? 그래서 on a horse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 보시면은 Jane passed me, 나를 추월했다 on her bike. 아, 자전거를 타고 나를 이렇게 추월하는 모습 있죠? 지나쳤다라고 할 때 Jane passed me on her bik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는요, 파도 파도 정말 끝이 없는 이런 약간 신비한 그런 대상이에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general한 그림을 그려주시면서 또 동시에 관련된 문장들, 표현들 같이 덩어리로, 왼쪽 오른쪽 덩어리로 양옆에 있는 거를 같이 흡수를 하셔야지만 완전히 여러분들 걸로 남을 겁니다. 네, 오늘도 수업 들어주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강 123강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Bye!